어프로치! 야! <laughs> 대환장 파티. 오! 그렇지. <laughs> 어, 일월, 일월 일일부터 대환장이야. 좋아. 어. 어, 여기 양파 펫. 야, 좋대? 어, 뭐 거의 양파 확정.
지금 양파야.
어, 그러니까. 오, 잘 친 듯? 오, 야, 그 정도면 잘 쳤다. 어, 오, 나보다 멀어. 오케이. 자. 오, 잔머리. 빠른 그린에서 퍼터 잡았습니다. 오, 잘 친 거.
어, 나이스인데?
잘 친 거, 잘 친 거. 야, 너무 잘 친 거. 이야. 나이스 보기. 오케이. 오, 지, 오케이.
감사합니다.
어, 레이먼. 오, 나이스 양파.
나이스 양파.
어, 나이스 양파.
퍼팅 양파.
어, 새해 첫날 나이스 양파. 어, 자.
보기.
오, 나이스. 야, 니 왜, 오, 씨.
잘했어, 잘했어. 오케이.